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하루도 해가 지고 이제 하루가 끝나고 있는데요. 어, 저는 김치냉장고 판매하는 곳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제가 이곳에 온 지가 벌써 삼 년이 이제 한 삼 년 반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. 저희 매장이 다음 달이면은 문을 닫게 생겼어요. 어, 요즘 그 경제가 가전제품 쪽도 어렵고 뭐 누구나 다 어렵다고 하는데, 그 이곳에서 한 삼십 년 이상을 근무하신 분의 말씀에 의하면 지금처럼 힘들었던 적은 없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어, 조금 안타깝고, 어, 더 오래 제가 이제 공부하는 피씨엠 공부를 해서 한 것을 여기에서 더 이렇게 그 제가 그 교육 내용을 발휘했으면 좋았을 텐데, 어, 조금밖에 못하는 것에 아쉽고, 어, 대표님도 참 마음이 힘드실 거라고 생각해요. 어, 그렇듯이 그 대표님이 피, 아이스강 대표님이 늘 말씀하시는 하강 국면을 아, 바라봐야겠구나. 나도 언제 어느 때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구나. 될지 모르겠구나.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. 제가 오늘 하루 저를 제가 어떻게 지냈나 아, 돌아보게 되었습니다. 어, 그런 시간을 가져보는 거고요. 어, 오늘 하루 냉동고 한 대 팔았어요. 어, 오백오십일 리터 김치냉장고를 한 대 팔았으면은 참 좋았을 텐데 뭐 인력으로 할 수 없는 거고요. 어, 냉동고 한 대 팔고, 어, 그 다음에 하루 종일 이제 거의 시간이 남았습니다. 좀 전화 몇 통 오고, 어, 오셔서, 음, 보시고 가는 분은 한 분 더 계셨는데, 어, 사진은 않고 가셨고 판매는 못했고요. 어, 남는 시간에 저는 인터넷으로다가, 음, 글을 읽었어요. 그 제가 그, 어, 세일즈하는 관련된 그 사람 심리에 대해서 좀 보았는데요. 어, 오늘 하루는 좀 후회 없는 하루인 것 같아요. 그 또 다른 시간은 저희 아이스강 대표님과, 어, 주하영 퀸즈 대표님, 주은숙 피디님, 어, 유튜브 연정민 대, 연정민 피디님 그 유튜브와 그, 아, 유튜브를 시, 영상을 보았고요. 어, 영상을 보면서, 어, 내가 나는 어떻게 해야 되겠다. 그리고 세이노의 가르침 그 영상을 보았고요. 어, 이렇게 그 매장에 있으면서 음, 시간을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이런 곳에 이제 일하는 것도 어, 감사가 되지만 어, 문을 닫는, 닫는다고 하니까 저희 딤채 대표님도 참 힘들, 마음이 힘든 속에 계실 거라 생각해요. 인력, 인력으로 어떻게 할 수 없고, 아, 하강 국면을 정말 바라봐야 되겠구나, 그런 생각을 하게, 하게 되었고요. 어, 조금 있으면 이제 퇴근을 하는데요. 어, 오늘은 수업이 없어서 어, 제가 좀 마음이 조금은 여유로운 그런 시간이고요. 어, 제가 어, 말을 잘 못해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그 결심한 게 나는 그래도 남들보다는 몇 배는 더 노력을 해야, 해야겠구나, 그런 생각을 해서 어, 가끔은 그냥 말도 안 되는 걸 막 말을 해서 찍어서 올려요. 어, 그러면은 저도 음, 조금은 닮아가 있겠죠. 그냥 어, 일 년을 바라보고 어, 제가 그 세일즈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, 돈이 되는 게 먼저이지만 어, 저는 말을 잘하고 제가 그 고객님께 가서 어떠한 말을 해야 되는지 어, 순간순간 저는 그 뱉어내는 말을 빨리빨리 못 하더라고요. 아무튼 노력하겠고요. 어, 제가 다른 곳에 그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그 커피 마시러 가서 와, 여기 너무 좋다, 뭐, 어, 막 마음에 이제 뭐 힐링하는 그곳에 마음을 두지 않아서 제가 감사하는 시간이고요. 어, 뭐 그게 나쁘다 옳다 그르다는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저는 이 나이에 저의 개인 파워를 위해서 그 노력한다는 것에 어, 제 스스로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. 네, 영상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.